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화면 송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면 송출하겠습니다. 뿅. 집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가 들어오는 현관문이고요.
네네.
그래서 여기가 어머니가 주무시는 방이고, 그리고
어, 네. 오.
여기가 부엌이고,
음.
아까는 아버지가 안 계셨는데 지금 와 계시는데 여기도 방 보여드려야 되죠.
뭐 문제가 거기하고 연결돼 있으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아, 네네네. 어, 됐습니다. 주무시니까 간단하게만.
네. 네.
혹시 이유가 있어서 신청하셨을까요?
네, 여- 여기 이사 오고 난 다음에 저희 어머니가 자꾸 환청이 들리시고 점점, 네네.
네네. 환청.
뒤에다가 누가 자꾸 얘기를 하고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셔가지고
어, 이사 온 지는 얼마 되셨어요?
이사 온 지 일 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떠한 증상이 있죠?
네네. 계속 옆에서 누가 말을 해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그냥 환청만 들린다고 하셨다가 지금 혼잣말도 많이 하시고 집 안에서 막 소리도 지르시고 그리고 좀 어머니가 계속 그러셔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뭐 귀신 쫓는 뭐 그런 라디오 같은 걸 틀어놓으셨는데 그 라디오도 다 치우시고 그리고 집에 팥을 냅뒀는데 그것도 다 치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혹시 다른 병원은 가보셨을까요?
그 정신병원에 갔다 오긴 했는데 약 먹어도 호전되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네네. 약을 먹어도 호전되는 것이 없다. 그 병원에선 뭐라고 했어요?
병원에서는 딱히 크게 뭐 말씀 안 하시고 너무 심해지면은 그냥 병원에 뭐 내원해가지고 치료를 받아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만 하시고 일단 약 처방받아서 먹어보고 상태를 좀 보자 했는데 호전되지는 않고 한 이 주 전쯤에 저희 아버지가 점집 가가지고 점을 봤는데 저희 어머니한테 돌아가신 외할머니가 들어왔다 나갔다가 하고 뭐 애기 동자가 들어왔다 나갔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여기 이사 오고 난 다음에 갑자기 어머니가 저러셔가지고
그러니까 저 어머니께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어머니가 육십팔 년생이시니까 세상에
아, 육십팔 년생이세요? 네. 이거 문제가 있나요? 진또씨?
어, 저 좀 애매해.
어, 나도 좀 애매하긴 해.
네, 애매해서.
그렇다고 그대로 냅두기는 좀 그렇고. 집 볼 때 좀 어땠어요?
저도 그냥 지금 말씀드린 게 없는 게 본 게 없어가지고.
음.
근데 지금 이사 오고 나서 계속 그런 걸 겪고 계시는 거잖아요. 뭔가 좀 특이점이나 뭐 그런 부분이 있었을까요?
이사 오고
뭐, 네.
전집하고 이 집에 대한 특이점?
약간 저희 어머니가 여기 여기 누워서 이제 이렇게 주무시는데 자꾸 여기서 누가 막 쳐다본다고 했거든요.
네, 손자국도 있네.
여기서 누가 네네 자꾸 자기를 쳐다보고 그리고 자꾸 누가 귀에다가 얘기를 하면서 저를 자꾸 누가 죽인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나 봐요.
음.
그래가지고
벌을 죽인다? 벌?
아니, 제보자님.
저,
제보.
아, 제보자님을.
저, 네, 저를 네네 그래서 저한테 전화도 엄청 많이 하시고 걱정되셔가지고 일단은 뭐 네.
아. 그 저기 한번 열어보실래요? 뭐가 있어요? 창문 열면 뭐, 뭐가 있어요?
아 여기 그 저희가 반지하라서 뭐가 없는데
네. 그러니까, 아, 반지하, 지하예요.
네네
어, 이거, 어, 저는 경험이 있어요. 아니, 아니요. 조현병 증세까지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네네
아, 일단 오케이. 아, 이게 어렵긴 한데. 이거 만약에, 제보자님, 이거 만약에 저희가 솔루션 하더라도 결국은 이사를 하셔야 돼요. 결국 이게, 지, 예, 왜냐면, 어, 물론 치료하고 이사 가시는 게 베스트는 맞는데, 결국은 지금 어머니께서 그, 그 전에 살았던 집도 반지하 형식이었나요?
결국은 이사를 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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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니요, 아니요. 전에 살았던 집은 거기는 사 층이었었거든요.
거기에 초, 네.
음.
거기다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지금 어머니하고 지하하고 아예 안 맞는 거예요.
거기. 네네.
어, 그럴 수도 있죠.
네.
안 그래도 네네 이사를 가려고 네네 아버지가 계속 알아보고 계신다고 했는데 이게 계속 차일피일 미뤄지다 보니까 어머님 상태는 더 안 좋아지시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네. 먼저 말씀하세요. 네. 이사를 가려고. 그래서 일단 이거는 그래도 어머님 문제잖아요.
네네
<clears throat> 아버지는 괜찮으세요? 우리 그 제보자님도 괜찮으시고?
네. 아 저는 여기 안 살아가지고
음, 그 어머니께서 만약에 저희가 간다고 해도 뭐 허락을 하실까요?
음.
뭐 일단은 동의는 하셨는데 계속 이랬다 저랬다 하셔가지고 저도 그 부분 때문에
음, 우선 그러면 저희가 부적 먼저 이게 솔루션 방향성을 이렇게 지어보죠, 제보자님. 저희는 일단 그 이 집도 이 집이 문제인데 어머님한테 붙어 있는 거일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
만약에 뭐 귀신이 있다고 하면.
음.
그죠?
네네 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어머니께서 자꾸 저기서 얘기해, 자꾸 저기서 쳐다봐 라고 하는 음. 거면은 아직까지는 어머님 쪽에 붙진 않은 것 같다라는 게 이제 통상적인 그냥 생각인데, 우선 부적을 먼저 보내드릴게요.
네네
부적을 먼저 보내드리고, 그리고 나서 현상을 좀 지켜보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제보자님이 어머님의 상태를 저희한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리고 나서 저희가 좀 부적을 받았는데도 좀 뭔가 찢는다던가, 뭐 찢으면 뭐 문제 있는 거고, 찢거나 버리거나 태우거나 해가지고 막 뛰거나 이러면은 그것만큼 의심은 해볼게요. 의심.
네네
그거를 잘 확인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그 시간 동안에 현상이 계속 두드러지고 이상해진다 그러면 저희가 한번 나가볼 건데, 똑같은 얘기예요.
네 네.
저희가 나가서 솔루션을 다 하면 이사 갈 준비를 하시긴 해야 돼요.
음.
힘드셔도.
아 네네
네네. 왜냐면 그러니까 제보자님이 이 시간대를 잘 쓰셔야 되는 게, 이사 가는 날짜를 딱 받아놓으면 그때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는 게 베스트긴 해요.
네. 이사를 가게 되면은 어느 좀 방향성을 잡고 좀 이사를 가야
네. 방향, 일단은 지하로는 내려가지 마세요.
아 지하로는
지하보다는
네네네네. 이 지금 지하 자체가 저희 어머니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 그런 현상들이 좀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는 제가 귀신을 믿지 않으니까 그냥 받으면서 살았는데, 저희 어머니도 그리고 나서 위로 올라오시고 나서 진짜 괜찮아졌어요.
네 네.
음.
음.
지금 저희 집에 가 계신데 저희 집에 있을 때 또 괜찮으시거든요.
네.
음.
여기 집에만 들어오면은 좀, 네,
그죠, 그죠, 그죠.
아예 안 맞는 겁니다.
그러신 분이 있어가지고.
대충 제보자님하고 저하고 얘기하다 보면 이제 문제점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아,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그게 먼저고요. 그리고 이제 아버님께서 많이 힘드셔서 그래도 무당한테 갔다 온 거잖아요.
네, 네네.
얘들 말 듣지 마세요. 우선적으로는.
아, 네네.
예, 그 다음인 것 같아요. 우선 어머니께서 이제 집을 이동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하고 솔루션 통해서 어머니 싹 닦고, 그 다음에 보내고 하면 더 이상 이제 음.
네,
이거는 게임 세트 될 것 같긴 해요, 제보자님.
네네.
아, 네. 그러면은 일단 저희한테 우선적으로라도 부적을, 이거는 그냥 치료제가 아니에요. 부적을 붙인다는 거는 시간을 좀 벌기 위한 거니까, 어, 연락처하고 주소 보내주시면 저희가 부적을 좀 보내드릴게요, 제보자님.
네네. 네, 네.
네, 생년월일도 같이 보내주세요.
생년월일도, 왜냐면, 네, 어머니 거.
음.
아, 어머니 거 생년월일이랑 같이.
네네네네.
네네.
성함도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네.
성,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니저한테 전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좀 지켜보고 다시 신청을 해주세요, 제보자님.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아드님께서 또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걱정되니까.
진짜 걱정돼가지고.
참. 아니, 무당들은 또 이럴 때 딱 끼어들어가지고, 어, 동자가 왔다 갔다 하고, 외할머니 아, 왔다 갔다 하고.
이때다. 어. 이때죠.
아휴, 진짜.
딱.
여기서 무당이 끼어들면 안 돼.
아이고야, 진짜. <laughs> 틈새 공략.
거부, 그치. 그 돈 벌라고 하다 보니까 그래.
음.
돈이 껴있으니까, 돈이.
음.
근데 이제 사실 저, 저런 경우가 좀 있어요. 지하하고 안 맞는 분들이 좀 계세요.
아, 근데 있어요.
예, 엄청 많아요.
아, 있구나.
저희는 서울에서 살다 보니까 지하에서도 살아보고 다 해봤는데 진짜 쉽지 않아요.
음.
네, 쉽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는 현실적인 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저희 거.